안녕하세요. 가치투자를 추구하는 가투로의 사무엘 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8월 1주차 경제지표 캘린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빅 이벤트들이 있었죠. 미국의 첫 2020년 2분기 GDP가 발표되기도 했었고, 코로나라는 매우 큰 경제 타격이 덮쳤음에도 지수를 사들임으로 현재 만스닥을 만들어 놓은 FOMC의 성명서 발표와 같은 증시에 큰 영향을 주는 지표 이벤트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만큼 증시의 변동성이 컸었고 하루 동안 증시가 마이너스와 플러스를 넘나들면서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2주 전 직전 저점을 깨면서 차트 추세가 하향 추세로 전환된 나스닥 100 선물의 경우 하루 동안 큰 폭의 변동성을 보이면서 일봉 차트상 위아래 꼬리들을 길게 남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큰 변동성은 있었지만 그럼에도 미국의 대표 주식인 FAANG의 실적들이 좋게 나오면서 주요 증시들의 전반적인 상승에 영향을 주었고, FOMC에서 지수상품과 개별 채권을 경기가 안정화 단계에 이를 때까지 매입을 유지하겠다는 발언 덕분에 지난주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S&P 지수 또한 일일 변동성이 커지면서 직전 저점 근처까지 아랫꼬리를 길게 남기는 모습을 보이면서도 결국 상승으로 마감하면서 차트상으로는 상승 추세를 여전히 유지했습니다. 지난주 2분기 GDP의 경우 전분기 대비 마이너스 32%라는 경악스러운 수치를 발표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3분의 1이 달아난 것입니다. 덕분에 주요 증시들이 목요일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코로나 확진자 수가 완만한 하향 추세를 타게 되었고 2분기 경제지표들에 비해 주요 회사들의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더불어 아직 7월 발표만 나왔지만 대부분의 지표들이 괜찮게 나온 만큼 2분기 대비 3분기 GDP를 비롯한 경제지표들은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변동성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의심이 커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며, 이는 투자자들에게 그 의심을 지우고 기대감을 불어넣어 줄 수도, 반대로 그 의심을 키울 수도 있는 경제지표들과 주요 뉴스들이 증시에 평소보다 더 큰 작용을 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주에는 어떤 경제지표들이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월요일에는 미국에 이어서 일본의 첫 2분기 GDP가 발표됩니다. 일본의 GDP는 코로나 발생 이전인 지난해 4분기 큰 하락을 발표한 뒤 1분기에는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전분기 대비 2분기 GDP는 이전 1분기에 비해서는 더 하락한 마이너스 1.2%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검사를 하지 않음으로써 확진자 수를 줄여왔으며 숨기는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다른 나라들에 비해 조용한 분위기였던 만큼 큰 하락을 예측하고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과연 실제 발표는 어떻게 나올지 이번 주 월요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큰 하락 뒤 지난 6월 발표에 이르러서야 반등하는 것에 성공한 우리나라의 Nikkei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또한 이번 주 월요일 발표합니다. 우리나라의 제조업 분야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반해 코로나로 인하여 수출이 원활히 되지 않으면서 유독 더 많은 하락을 보였던 제조업입니다. 그래도 지난주 발표되었던 제조업 경기 실사지수를 살펴보았을 때 7월과 8월 모두 회복세를 이어간 만큼 이번 Nikkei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또한 기대감이 생깁니다. 월요일 우리나라에 이어 미국에서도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를 발표합니다. 미국의 제조업은 미중무역전쟁 이후 꾸준히 하락하다 올 초 반등하면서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중국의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하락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지난 6월 발표에서 크게 반등하면서 오히려 코로나 발생 직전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내놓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7월 발표분이 있으며 예측치는 지난 발표보다 더 높은 만큼 기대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화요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인플레이션 현황을 보여주는 주요 지표 중 하나인 소비자 물가지수는 코로나 발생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지난 5월의 경우 마이너스 0.3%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번 7월 발표의 경우 주요 경제지표들이 좋게 나온 만큼 소비자 물가지수 또한 이번 예측치를 0.4%로 내놓은 상황입니다. 과연 실제 발표는 어떨지 화요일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수요일입니다. 1998년 외환위기 이후 꾸준하게 외환보유고를 늘려온 우리나라는 코로나 발생 후 경기 부양을 위해 돈을 풀면서 외환보유액이 약 11조 원가량의 외환보유고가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미국과의 통화 스와프가 체결되고 지난 6월에는 코로나 이전보다 더 많은 410 billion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주 발표되는 7월 외환보유고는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미국의 주요 고용지표 중 하나인 미국 ADP 비농업 부분 고용변화 지표는 이번 주 큰 하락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전 발표에서도 예측치보다 훨씬 안 좋게 나온 가운데 이번 주에는 어떤 발표를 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월요일에는 미국의 ISM 제조업 구매자 지수가 발표된다면 수요일에는 미국의 ISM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발표됩니다. ISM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의 경우 요 몇 달간 예측치보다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덕분에 코로나로 인한 하락 이후에도 폭발적인 성장을 하면서 코로나 발생 이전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이번 예측치는 55로 이전 발표치에 비해서 약간 높은 수준이지만 최근 계속 예측치보다 좋은 결과를 발표한 만큼 기대가 됩니다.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큰 변동성을 보이고 있는 원유 재고는 지난주 매우 높은 감소치를 발표했습니다. 무려 마이너스 10.612 밀리언 배럴에 이르는 재고를 소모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유가는 그다지 상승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FOMC에서 계속해서 지수상품과 개별회사 채권을 사들임으로 상승세를 유지하는 지수들과는 다르게 경기가 회복되면서 원유 사용량이 많아질 기미가 보여야 가격이 오를 듯 보입니다. 지난주에는 원유 재고량이 대폭 감소하면서 원유가 많이 쓰이고 있음을 보인 가운데 이번 주에도 이러한 감소세를 유지한다면 유가 또한 상승의 기미를 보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에는 우리나라의 경상수지가 발표됩니다. 경상수지의 경우 지난 5월 발표에서 2.29 billion을 발표하면서 이전 4월 발표했던 마이너스 3.12 billion이라는 적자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는 6월 발표분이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뿐 아니라 다른 주요 나라들의 6월 경제지표들이 나쁘지 않았던 만큼 이번 경상수지 또한 이전보다 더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16주 연속 하락을 지속하다 2주 전부터 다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미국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변동성이 강한 미국의 고용시장 상황 속에서 매주 목요일 발표되면서 미국의 현재 고용 현황을 잘 보여주는 지표 중 하나입니다. 최근 이 지표는 안정화되어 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던 고용시장이 아직 불안전함을 보여주면서 증시 하방 압력에 힘을 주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이번 예측치는 그래도 이전 발표치보다는 낮은 가운데 실제 발표는 어떻게 나올지 확인해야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은 미국의 고용 현황을 보여주면서 증시를 마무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요일 발표하는 ADP 비농업 부분 고용지수의 완전판이라 할 수 있는 미국의 비농업 고용지수는 코로나로 인해 4월 크게 하락한 뒤 다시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예측치는 ADP 비농업 부분 고용지수와 마찬가지로 이전보다 매우 낮아진 예측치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7월 매주 발표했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서 이미 이상징후를 볼 수 있었듯 이번 7월 미국의 주요 고용지표들은 둔화된 회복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비농업 고용지수와 함께 같은 시각인 오후 9시 반에 발표하는 실업률은 그래도 이전보다는 줄어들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10%대의 실업률을 예측하는 안 좋은 상황인 것임은 틀림없는 가운데 실제 발표치는 이보다 좋아질 수 있을지 확인해야겠습니다. 최근 증시들뿐 아니라 원자재 부분까지도 일일 변동성이 매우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별 주식도 아닌 지수들이 마이너스 1, 2%를 위아래로 쉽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주요 지수들에 큰 영향을 줄 주요 경제지표들과 주요 회사들의 실적들, 그리고 코로나에 대한 뉴스들이 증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FOMC는 일단 지난주 현 상황 체계를 유지한다고 공식 성명서를 보낸 만큼 급격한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에는 주요 고용지표들과 제조업, 비제조업 PMI 지수들이 발표되는 만큼 두 지표와 뉴스들을 잘 확인하고 대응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투로의 사무엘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